음, 네, 안녕하세요. 예, 박현상입니다. 어, 현재 여덟 시 삼십이 분, 오늘도 오전 얘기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또 오늘 관심 종목이라는 섹터 좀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어, 드리고 있고, 어제 좀 조정이 나왔어요. 그 시황을 얘기를 잘 안 하는 편이죠. 왜냐면 종목에 집중하는 편이긴 한데, 일단은 오늘은 좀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얘기를 드립니다. 일단 오랜만에 미국이 조정이 좀 나왔고요. 조정이 나왔는데 이게 다우지수거든요. 다우가 장중에 이 점 삼 퍼센트까지 빠지다가 일 점 이 퍼센트 정도로 나름 밑꼬리를 달고 이십일선을 회복해서 들어 올리긴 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도 이십일선 깼다가 지금 올려놓은 상황. 그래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도 똑같은 상황입니다. 일단 그만큼 강세장이기 때문에 어떤 쇼크가 나오면은 밑에서 밑꼬리는 계속 달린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고, 표면적인 이유 같은 경우는 트럼프가 또 깽판을 좀 쳤어요. 어, 그래서 뭐 조지아주 선거에 대한 불확실성이 좀 나타났다, 이런 부분 같은데, 일단 시장을 크게 좌지우지할 만한 문제는 아직은 아닌 것 같고요. 특징주로 좀 보면은 미국에서는 어제 테슬라가 또 올랐어요. 테슬라 삼 점 사 퍼센트 정도 올랐고, 이게 뭐 이 정도면 계속 가는 거죠, 일단. 음, 그래서 이렇게 테슬라 올랐고, 또 우리가 친숙한 모더나, 모더나가 좀 빠지다가 육 점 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어, 기존의 백신 용량의 반만 맞더라도 충분히 효과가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요 정도만 일단 체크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제 그쵸, 이제 미국에서 변종 바이러스 좀 발견됐다. 그래서 좀 제약바이오 쪽도 좀 움직일 것 같고, 일단 요런데요. 일단 시장을 크게 짓눌릴 만한 부분은 아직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좀 종목 좀, 좀 말씀을 좀 드리는데, 오늘은 두 종목을 좀 개인적으로 좀 뽑아봤고요. 그리고 내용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매매는 좀 편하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제가 텔레그램에 좀 올려드리긴 했는데요. 아모텍, 아모텍이 좀 볼까요? 잠시만요. 음, 그렇죠. 음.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용 엠엘씨씨 제품 사용 승인. 드디어 삼성전자에 들어가요. 이런 부분이 나왔고, 그 내용을 보면은 다시 전장부품, 그러니까 전장부품이 자동차 쪽이죠. 어제 뭐 만, 뭐 현대모비스, 현대위아, 현대차 아주 뭐 난리도 아니었는데, 그 내용이 전장부품에 대한 재평가가 이루어지고 있다. 목표가가 사만 원에서 오만 칠천 원으로 상향이 됐어요. 차트는 이미 신고가를 쓰고 있는 상황이고, 아까 기사 보여드린 대로 엠엘씨씨 쪽 삼성전자 네트워크 사업부 사용 승인 부분이라서 목표가가 강하게 상향이 됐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트로닉 같은 경우도 나왔는데, 일단 의료용 레이저 기기, 그 의료 기자재 회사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신제품 사업 출시가 지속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주가가 오르는 키 팩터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말씀드렸죠. 여기서는 turnaround예요. Turnaround. 사 년 만에 흑자 전환, turnaround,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이십일 년도 영업이익이 급증할 것 같고, 내용 살펴보면 예전에 클래시스 많이 오를 때 있잖아요. 클래시스 처음 오를 때의 느낌이 난다, 이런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아모텍이랑 차트 한번 봐, 봐드리면 신고가 나오는 중이고, 그리고 루트로닉 같은 경우는 일단은 상승이 나왔다가 일부 조정받아서 일단 어느 정도는 수렴해 있는 상황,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도 시장 많이 올라서 너무 오른 것보다는 우리 갖고 있는 중소형주 올랐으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잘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오후에 좋은 내용을 통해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